잠시 후에 보면 1시부터 경매 열리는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다함께 굿차차TV의 굿차차 인사드립니다. 오늘 점검할 차량 K9 차량 점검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점검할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요 뒤에 보이시죠? 네, 이 차량입니다. 기아 더 K9 3.8 플래티넘 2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9년 10월, 연식은 2020년식입니다. 키로수는 7만 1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 색상은 오로라 블랙펄, 경매장 평가점은 A7, 경매장 시작가는 2,530만 원에 시작을 합니다. 요 옆에 창 제가 띄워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엔진룸부터 해서 전체적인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빠르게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엔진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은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보증이 살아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누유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보증 수리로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이드 한 50% 정도 남았습니다. 휠 이렇게 한번 보시고 외관부터 한번 계속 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 스크래치 있는데 요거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 뒷타이어 휠 보시고 여기 상처 있고 여기도 상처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50% 이상 남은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뒷타이어 비슷합니다. 자, 운전석 쪽 리어 휀다 여기 스크래치 있고요. 뒷범퍼도 보시면 여기 있고, 생활기스처럼 이렇게 조금씩은 있습니다. 상처가. 조수석 뒷도어 여기 흔적 스크래치 살짝 있고 여기도 있고요. 자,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전동 시트, 차선 변경 후측방, 자, 시트 사용감 살짝 있습니다. HUD, 자, 핸들, paddle shift. 자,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그렇게 화면에 나옵니다. 자, 키로수는 71,759km 보고 계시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센터 fascia 쪽, 자, 열선 뭐 이런 거 다 작동됩니다. 핸들 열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자, 기어봉 있고, 자, 뒷좌석으로 가면 이렇게 뒷좌석 차양막 커튼 수동이고요. 뒤에서 본 운전석, 전동 시트 보고 계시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
자, 이렇게 차량 점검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고객님한테 연락을 해서 외판 사진 제가 올려놨습니다. 제가 좀 전에 차량 점검을 할 때 앞범퍼를 빼먹어서 상처 있는 부분 이렇게 사진 모아서 한번 올려놔 드렸고요. 고객님한테도 똑같이 고지를 해드리고 입찰 여부를 여쭤봤더니 입찰 보신다고 하셔서 2,800만 원까지 입찰을 보되 한 50만 원 정도는 여유가 더 있다고 하셔서 2,850만 원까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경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경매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조금 아쉽지만 금액이 좀 더 올라가서 실패를 했고요. 고객님한테 이 내용 전달해 드렸습니다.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기를 이제 제가 고객님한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내일 또 경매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내일 그 출품 리스트 다시 보내드리기로 했으니까 내일 또 다시 좋은 차량 나오면 점검을 해드리고 한 번 더 아니지 계속 도전해서 낙찰 받을 때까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위쪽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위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드린 후에 출품 리스트를 받아보시면 차량 찾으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편안할 때 전화나 뭐 문자, 카톡 상관없으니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출품 리스트 올려드리는 밴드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 하단 더보기라는 제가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많은 차량, 경매장에 출품하는 많은 차량 다 보시고 저한테 그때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다함께 굿차차TV의 굿차차였습니다.